RealkkengTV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깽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깽입니다.
보습니다.
이사입니다.
<laughs> 이사님 어떻게 오셨어요?
오, 잘한다.
그냥 왔지.
지나가다 만났어.
<laughs> 아니 뭐 그냥 남해, 동해, 남해 안 간 곳이 있죠.
<laughs>
어디 왔습니까?
제주도.
<laughs> 자, 제주도가 아니고요. 저희가 서해안 웅도에 와 있습니다. 뭐 갑자기 제주도?
아, 다음에 제주도 가자고.
<laughs> 자, 저희가 오늘 바지락도 캐고 뭐 낙지도 굉장히 많다고 하죠.
<laughs>
저희가 또 잡아봐야죠.
그렇지.
예, 우리 깽구 여러분도 갯벌 체험하러 같이 가시죠. 고고! 고! 야, 아름다워.
리얼 깽TV.
자, 깽구 여러분 갯벌로 왔습니다. 이보드님, 이 갯벌은 나 처음 봐.
어?
이거는 진짜. 형 봤어요?
나는 캐봤지.
아니 나는 뻘만 봤지 이렇게 갯벌이 모래로 된 거는. 아, 여기 벌써 보이네. 이게 바지락이 형. 이보드님, 아니 봐봐, 이 바지락이라고 이게.
난 많이 캐봤어. 아, 많이 캐봤다고.
<laughs> 오늘 한번 해. <laughs> 자, 저쪽으로 가서 캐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저희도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어떻게 오늘 잘 따라왔어?
나 노동시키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이게 여기도 많을 것 같아요. 나무 낙지도 엄청 많대.
뭐가 있어?
여긴 없다. 절로.
낚시 잡는 사람 1등.
내게 형?
아, 무조건 1등.
삼겹살 내기?
아, 무조건 1등. 아, 갈 때 맛있는 거 사기.
삼겹살 내기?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낙지를 과연 오늘 누가 잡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구멍 여기. 자, 구멍.
낚시 있어?
여기 구멍이 있단 말이야. 구멍이. 이 무슨 구멍이지? 거기 봐. 거기 봐봐. 아, 없는데? 아무. <laughs> 어촌계장님을 찾아보자. 어촌계장님한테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촌계장님한테 가자.
일단 빨리 빨리.
진짜야? 낚시.
나는 삼겹살 한 살 된다. 와.
야, 어떻게 잡았어?
돌 뒤집었는데 딱 있던데.
아, 돌 뒤집고 있어요?
에?
어.
야, 낚시, 와, 대박이다.
나 낚시 잡았다. 나는 1등.
와. 뒤쪽으로 바지락 작업이 한창이네요. 저희도 바지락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어촌계장님이 계시다고 하시니까 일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계장님, 저희 강원도에서 왔습니다.
강원도에? 멀리서 오셨네?
바지락, 예, 그쪽은 바지락이 없어가지고 바지락 좀 한번 캐고 그거 요리 좀 만들어 먹을까 하고 왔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연그러서 맛있을 거예요, 이거.
지금 바지락이 최고철인가요?
예.
여기 바지락이 특히 좋은 이유가 뭐 있나요?
오염이 좀 덜 됐고, 깨끗하고, 물도 깨끗하고.
예, 예. 아,
그래서 지금은 바지락밖에 없고요.
바지락 말고 또 뭐 있어요?
예, 예.
약 같은 건 금어기고, 예.
아, 금옥이에요? 아직 금옥이래요.
예, 굴도 했었는데, 굴도 다 끝났고.
아, 예, 예. 그럼 바지락이 지금 최고 제철이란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가자. 저희도 그러면 같이 여사님들, 어머님들이랑 같이 한번 바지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장님, 바지락은 어디 있나요? 아무데나 다 있나요?
예, 여기 눈이에요, 눈. 여기 파면 나와.
아, 이게
예. 여기 파면 나와요, 바지락.
다 눈이에요? 이게
예, 예. 여기 파면 나와요.
요렇게?
예. 예, 나오죠, 이렇게.
아, 이게 바지락이야, 이게. 이게 껍데기네.
예, 예.
<laughs> 이거 이게 바지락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와, 좋다. 와, 좋다, 여기. 와.
이거 다.
아, 이게 다 바지락이요?
여기 뭐 있다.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럼 어떻게?
이렇게 다.
아, 여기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이게 바지락이네. 임포서님, 이게 바지락이라고 이게.
아니, 나 많이 깼어. 나 많이 깼어. 나 많이 깼어.
뭐 마이크 10마리 캤구만.
많이 깼어.
7마리 캤구만. 야, 이 바지락 나오는 거 봐. 야, 이 흥진이 형, 이 동해안에 그 째복 있잖아, 째복 조개.
제목 있지?
예, 째복 나오듯이 이게 바지락이 엄청 나오네. 이게 맨 바지락이네요. 봐봐.
왜 나는 안 나오는 거야?
그걸 못해, 그거를. 봐봐, 이게 다 바지락이야, 형. 이게 지금 다 바지락이란 말이야.
아, 여기 없고 여긴 있겠지.
이게
<laughs>
무슨이 여기 이렇게 하면 바지락이 나온다는 거야.
아, 안 알려줘도 돼.
에?
안 알려줘도 돼.
아, 왜 그러면 내가 알려줘야 돼.
아니, 안 알려줘도 돼.
<laughs> 저쪽으로 한번 어머니들한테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지락 좀 캐러 왔습니다. <laughs> 와, 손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손이 안 보여.
야, 자, 우리 임포선님 캐는 거랑, 저기 보이죠? 임포선님 캐는 거랑 우리 어머니 캐시는 게, 와. 어머니, 이 바지락을 어떻게 뭐 캐는 노하우가 있나요? 이렇게? 이렇게 막 하면 되나요, 그냥?
부지런히 잘 캐면 되죠.
호미질을 하고서 또 잘 봐야 되는구나, 이걸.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30년 넘어요.
30년 되셨어요? <laughs> 야, 이쪽도 다 바지락을 다 기가 막히게 캐시는구나.
야, 뭐 저 우리 이사님은 개안하고 이제 바지락 캘라는 게 다. 야, 열심히다.
아우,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어요?
어.
적성에 맞아요?
적성이 많네. 앉아서.
<laughs> 더 나?
어.
자, 이렇게 긁으면 돼. 이렇게. 잘한다 이제 형.
알았어, 이제 방법을 알았어. 살살 그거야, 사이가.
아, 위에를 살살.
어.
야, 흥진이 형 문제는 잘 잡어.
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옆을 살살 그거야 돼, 이렇게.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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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살살, 살살 그거야 돼, 이렇게.
여기 있다. 이야, 이야. 아, 옆으로 살살.
어.
야.
넌 잔물 해주고 난 일물 해주잖아.
<laughs> 뭐 또 형이 뭐 일머리 가지고 내가 또 알려주는데.
<laughs>
아, 이걸 칼국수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그러니까.
형 칼국수 좋아하나?
좋아하지. 아, 없어서 못 먹지.
<laughs> 오빠는 뭐야 또 오빠. <laughs> 오빠는 뭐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버님, 와, 굉장히 많이 캐셨네요.
예.
저희가 또 강원도에서 바지락이 좋다는 소문 듣고 이 웅도까지 왔지 않습니까?
아이고, 그래요?
<laughs> 잘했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예.
바지락이 봄에 제일 연그럴 때예요.
아, 지금 제일 맛있을 때요?
예.
아, 형은 뭐 호미질만 그렇게 하고 그거를 몇 개 캤어? 이만큼 캐는 동안 몇 개 캤어?
아, 아까 했잖아, 6개.
<laughs> 아까 3개 캐놓고서 무슨. 이거 앉아서 해야 돼 이거는. 앉아서. 야, 봐봐, 이 막 나오는 거 봐. 이 막 나오는 거를 이렇게 어려워해 이거를. 이 막 나오는 걸.
어려운 사람 하나도 없는데 니가 어려워하는 것 같네.
<laughs> 회장님, 요게 혹시 일반인 체험 이런 것도 가능하나요? 웅도에서?
일반 체험은 체험 어장이 따로 있어요.
예예. 아, 체험 어장이?
예.
그러면은 웅도로 오시면 그 일반인 체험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이 바지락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올해 바지락이 어떻습니까, 지금?
작황이 별로 안 좋아요.
작황이 안 좋아요?
예.
폐사율이 많다고 뉴스에 나왔는데.
예. 작년에 좀 폐사가 됐는데 아주 회복이 덜 됐어요.
예. 예, 예. 아, 올해는 그래도 작황이 아주 좋진 않구나.
예, 예, 예.
아유. 겉에 이게 껍데기가 폐사한 건가요?
예, 예.
와, 아깝다. 와, 엄청 많이 죽었네.
내 못 잡잖아, 자.
예.
살려줘야지.
예. 지금.
야, 경직이 밥 사면 되겠다 이제.
예.
왜요? 아니지, 나는 인터뷰 갔다가.
아유, 그런 게 중요하잖아.
와.
약속했어 또.
살려줘.
아니, 내가 사는 건 사는 건데. 아, 지금 낙지 금어기이기 때문에 놓쳐줘야 돼요.
형도 한번 약.
예.
우와, 크다.
와, 이거 흥진이 형이 잡은 거야? 이거 알 같은데, 머리. 회장님, 지금 이 낙지가 이런 게 나왔는데 지금 저희가 알기로는 낙지 금어기인데 맞나요?
맞아, 금목이에요.
이게 지금 머리에 알인가요?
알.
아,
이게 나가서 풀이야.
그렇죠.
새끼강에.
아, 절대 지금 잡으면 안 되는 거네요.
그렇죠.
와, 이게 그럼 세발 낙지인가요?
그렇죠. 여기서.
그 맛있다는 세발 낙지.
예.
흥진이 형 이거 잡은 사람이 하지.
빨리 놓쳐줘.
흥진이 형이 놓쳐줘야지. 흥진이 형 놓쳐줘.
아, 빨리 놓쳐줘. 놓쳐줘.
아니, 저기다 놓쳐줘. 또 잡지 말고 저 멀리.
안 잡어.
<laughs> 오, 오. 자, 홍진이 형, 오, 아, 오, 홍진이 형 또 아쉬워서 또. <laughs> 오, 오, 아쉬워서, 아쉬워서. 오.
와, 세상에.
해머 어딨어?
해마. 오, 뭐 해마가 있냐? 바다용. 해마. 오, 신기하다. 이게 동해에도 있는 거 알아요?
동해 많잖아.
돈이 많아.
예. 네, 해마.
아무래만 걸려. 신기하다.
너무 안 신기하면서 <laughs> 괜히 또 그래.
해마 신기하다. 이런 데서 보니까 신기하지.
<laughs> 흥진형 아까 낙지 한 마리 잡더니 계속 어? 아, 저러고 다닌다. 집에 안 가고 저럴 태세다. 또 든다, 또 든다, 또 든다. <laughs> 아, 왜 저러지? <laughs> 흥진형 뭐라고요?
세계 5대 갯벌이래.
네. 여기가?
여기가.
와, 그럼 엄청 좋은 데를 형이 따라온 거네.
아, 그러네. 나 와서 <laughs> 노동시키고.
<laughs> 아니, 뭐 노동시켜 형. 우리 먹을 거 잡아가는 거지. 아, 참. <laughs> 재미있었어요?
재밌었어.
<laughs> 알겠습니다. 와, 계속. 에? <laughs> 매너는 몰라 진짜. 자, 임부드님, 이 우리가 잡은 바지락 같은 경우는 뻘이나 이런 게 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나?
해감해야지.
해감해서 먹어야죠. 자, 그래서 저희가 30년 경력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여기가 정확히 어떤 공간인가요?
바지락이 이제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해감하는 장소입니다.
예예. 아, 이렇게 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온 게, 아, 산소를 짜줘서.
요거는 이제 산소고, 예, 저기 이제 해수 정수기 있잖아요.
예예. 예예.
정수기.
예예.
계속 정화해서 물이 돌아가는 거예요.
예예. 아,
그러니까 이제 일반 정체된 물보다 훨씬 물이 좋은 상태에서, 예.
예예. 아, 깨끗하면서, 아, 빠르게 해감이 되나요? 일반 물보다는 요게?
빠르다기보다도 온도를 유지하면서 애들이 건강한 상태에서 해감하니까 뭐 해감도 더 잘 된다고 봐야 되겠죠.
예예. 아, 예예. 아, 그렇구나. 아, 이렇게 깨끗한 바닷물로 해서.
예.
아,
요즘 해감이 거의 다 된 바지락이에요.
요게요.
예.
요렇게 해서 얼마나 해감이 되나요?
보통 요즘 날씨는 하루면 되고 이틀 하면 아주 깨끗해요.
예예. 아, 어우. 아, 완전히 깨끗한 상태로.
예.
그러면 요 상태에서 포장을 해서 소비자의 식탁에 가는 거군요.
근데 예, 이 상태에서 세척을 또 해야지.
깨끗한 상태로. 아, 한 번 더 세척을 해서.
예, 여기 세척에 한 4번을 해요.
아, 이렇게 세척기에 세척을 해서 포장을 해서 그렇게 나간다고 합니다.
깨진 거, 뻘통 이런 거 다 제거는 이 기계 세척이 있고 육안 선별 있고 그래요.
예예. 아, 육안까지 해서 깔끔하게.
예. 예.
그러면은 우리 깽구님들은 믿고 드셔도 되겠네요.
아, 그렇죠.
바지락 같은 경우는.
예, 예.
그렇다고 합니다. 집에서는 바로 믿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깽스튜디오에 왔습니다. 국물은 멸치 육수고요. 이보스님 바지락 투하. 자, 바지락도 넉넉히 넣습니다. 자, 야채 투하.
투하.
<laughs> 자, 야채까지 넣어줬고요.
일단 투하.
자, 마지막으로 계란 투하. 와, 이사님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laughs>
<laughs>
자, 캥거루는 서해안에서 방금 도착했습니다. 따끈따끈한 바지락 칼국수 같이 드시죠.
고고고.
<laughs> 아, 자, 면은 요게 호박 칼국수 면입니다.
호박.
예, 굉장히 탱글탱글하기 때문에 맛있어요. 바지락도 굉장히 많이 넣고요. 어우, 배고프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뭐.
뭐 이거 시켰니?
<laughs>
아무쪼록 고생하셨습니다.
야, 그래도 홍진영이 그 낙지 큰 거 잡았더라.
크지 그러면 내가 잡았는데.
<laughs> 어. 아, 맛있다. 응.
어우, 시원하고 좋네.
아.
피로가 싹 풀리는
아. 운동하고 사우나에 온 듯한 시원함. 와. 왜 바지락 바지락 봄바지락 하는지 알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맛이 어떻습니까? 맛 표현 좀 잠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끓여서 맛있잖아.
<laughs> 우리 이사님 어때요?
이거 바지락이 맛있는 건지 형님 음식 솜씨가 좋은 건지. 와, 맛있다 이거 전부 다.
이야, 감칠맛이.
응.
자, 비슷한 게 동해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사님? 동해안.
제복.
네, 째복이란 조개가 있는데 약간 맛이 비슷하네요. 째복은 정확한 명칭이 비단조개랑?
비단.
비단조개랑 약간 비슷한 듯 하면서 국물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맛있습니다. 오늘 잘 캐더라요.
너가 못 캐는 거지?
뭘 못 깨요, 내가 엄청 많.
잘 캐고 못 캐고 그냥 깔린 게 조개인데 뭐.
야, 오늘 우리가 새벽 3시에 일어났잖아요. 당일치기로 간다고. 와, 빡세긴 빡세다.
빡시지. 아우, 거리가 있는데 거의.
예.
빨리 나오라고 전화하고.
뭘요?
너가
아니 <laughs> 우리 또 기다리는 걸 잘 못해요.
아, 늦게 나오니까 빨리 전화해. 기다리. 10분 기다렸는데.
예.
4시까지 나오기로 했잖아.
뭘 여기서 출발할 때 전화했는데
야, 우리가 3시 59분에 도착했어 거기.
어. 난 4시라고 해서 딱 4시까지 나오려고 했지.
4시 넘었어요, 형 나오.
4시 8분에 나왔어.
추워서
아, 중고를 못 장가요.
집에 한 번 더 들어갔다 왔지.
형 난리 났어, 형 차에서 형 죽인다고.
죽이긴 뭐.
<laughs> 다음부터는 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왜 또? <laughs> 좀 이따 나 때릴 것 같은데.
야, 볼 뻔했어. 아, 웃기지 마 좀. 아.
아.
아, 지금 나도 사 먹겠다.
네.
응.
내가 그랬지만 나도 사 먹겠다. <laughs>
이분들이 요게 저희가 잡은 데는 웅동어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지락이 굉장히 많은데 그 옆쪽으로도 예,
체험할 수 있는 데가 다 있대.
음.
우리가 오늘 갔다 온 섬 이름이 뭐죠? 섬입니다. 섬. 차를 가지고 갈 수 있는
무슨 섬이지?
까먹었어, 까먹었어.
힌트 곰.
곰섬.
<laughs> 와, 난 진짜 진짜 몰라요?
어, 못 들었어.
아이고, 이름이 다 있네.
아, 아니 우리가 섬. 우도, 웅도.
<laughs> 진짜 몰라, 진짜.
어, 아니 웅도.
<clears throat>
웅도는 알지. 바지락 캔 섬 있잖아 아까 거기.
매섬, 그건 매섬.
그건 매섬. 어.
자, 웅도 같은 경우는 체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낙지 금어기인데도 불구하고 임포수님 한 마리, 이사님 한 마리 잡았어. 이사님이 잡은 거 엄청 크고요.
갖고 오고 싶더라.
예.
거기다 놓으면 진짜 맛있는데 여기.
네, 지금 금어기라서 저희는 놓쳐줬습니다. 이거 체험하는 것도 가족끼리 가서, 예, 갯벌이 빠지는 갯벌이 있고 이렇게 안 빠지는 갯벌인데 여기는 안 빠네.
좋지. 여기는 저게 조개 껍질이랑 이 석화들이 많아갖고 안 빠져.
예. 안 빠져, 안 빠져. 예, 발목까지밖에 안 와서 안 빠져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세척 바지락 같은 경우는 밑에 이제 링크를 걸어두면 거기서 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저렴하게.
요거는 예, 요거는 진짜 본 바지락이기 때문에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고생해서 하니까 뭐 한 번씩 드셔보는 것도 괜찮죠.
요거는 상품이 좋네요. 무슨 오늘 임보수님 차 끌고 갔다 왔는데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에휴, 뭘 고생이야. 근데 저희 갔을 때 고생, 남의 갔을 때 고생 많이 해.
아니, 그때는 이제 6시간 운전했는데 오늘은 임보수님 4시간 운전했는데 <laughs> 근데 올라올 때 우리 이사님이 한 2시간 정도 운전을 했는데 임보수님이 뺐더라고요.
아, 불안해서 안 되겠어.
<laughs>
<laughs> 뭔가 왔다 갔다 계속 해.
차선을 계속 바꾸고 급브레이크 밟았다가 <laughs> 살렸다가.
그것도 사람들이 안 돼.
왜요?
천천히, 천천히
예?
아, 빨리 가진 않았는데 아까 빨리 가는 것도
갔다. 천천히, 천천히.
아니,
아니야.
예.
빨리 가진 않는데 차선을 바꿨다가 왔다 갔다 잠을 못 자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
<laughs> 잠을 못 자. 눈 감고 있는데 손을 <laughs>
RealkkengTV 구독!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말 안 했어요.
아직 다 안 넘어갔어.
<laughs> 일단 안 넘어갔어.
아니, 우리 은진이 형은 뭐 촬영이 뭐 적성에 맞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재밌어.
<laughs> 야, 큰일 났다 형.
빠져들어서 신났어.
신났어.
어우, 회사 일정 다 빼놓고 와. <laughs> 우리가 그래도 저 맛있는 거 많이 사잖아.
그치, 많이 사지.
네. 오늘 서해 가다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 않습니까?
많이 많이 먹었지.
<laughs> 계란 후라이 10개 먹고서는?
그쵸. 거기 셀프여서 맛있다고.
<laughs> 아니 근데 뭐 질문만 해도 당황해. <laughs> 엄청 당황해. 요즘에 킹크랩 값이 아직 비싸죠 많이?
그쵸. 많이 비싸죠.
예.
아직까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생방 한번 해야 돼.
아니 갖고 올게. 아니 근데 4kg 후반대까지 나오더라고.
생방.
러시아 갔다 우리도 먹어봤어 우리도.
안돼 안돼. 4kg 후반은 그렇죠.
4kg 후반을 먹었다고? 아,
뭐 반말하지. 반말 <laughs> 말특이란 거요? 오늘?
맞다고요.
아니요.
이
카메라 돌려보면 아시.
맞다고요.
형 반말한 거 카메라.
그래 먹어봤다고 그랬어.
예. 4kg 후반을 먹었다고? 4kg 후반을 먹었다고? 4kg 후반을 먹었다고?
오늘 아침에 이제 운전해서 가는데 반말 많이 하더라 홍진영 형.
내가?
형한테 말 놓기로 했나? 이제?
나 이런.
<laughs> 삐 처리해주세요. <laughs>